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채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 미경입니다. 오늘은 여기 태안에 바다 보이는 주택 하나 나온 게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지금 이 주택은요, 돌 축대를 잘 쌓아놓은 곳으로 연산홍들이 꽃이 활짝 펴서 너무 예쁜 주택이네요. 주변으로 해서는 이렇게 쭉쭉 뻗은 소나무들이 둘러져 있고요. 바로 앞쪽에는 바다가 보이는 주택입니다. 주택으로 올라가서 데크 위에서 바라보면 바다가 더 잘 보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런 소나무들이 집 주변으로 해서 쭉 둘르고 있어요. 현재 이 주택의 매물은요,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텃밭이 있고요. 그리고 잔디도 좀 깔려 있고 태양광도 있고요. 뒤쪽으로 해서 앞쪽, 옆쪽으로 해서 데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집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다락방이 있고 밑에는 방 두 개가 있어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는 구조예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토지는 이백팔 평이고요. 건평은 삼십 평으로 목구조로 이천십팔 년에 보존관리지역에 지었습니다. 대지가 앉아있는 것만 이백팔 평이고요. 여기 들어오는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진입도로는 지분으로 이전을 해올 거니까 그거는 별도 면적이 또 되니까요. 면적이 더 커지겠죠. 현재 여기는 텃밭으로 되어 있고요. 집 주변으로 해서는 이런 정원수를 쭉 둘러서 심어 놓으셨어요. 저쪽에 공작 단풍도 여러 개 되어 있고요. 이 경계에 따라서 쭉 해서 유실수 심어져 있고, 여기 가운데는 텃밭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집 경계에는 펜스를 다 쳐놓으셨습니다. 이 정도의 텃밭이면 충분히 텃밭으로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거를 지금 세컨하우스를 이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농사를 많이 안 졌는데요. 오시면 여기다 농사를 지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부분은 잔디밭, 일부분은 텃밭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미 이렇게 다 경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서 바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옆쪽에는 산이기 때문에 장점이 되죠. 이쪽 옆에만 이웃이 붙어 있는 거고, 여기는 외집분들이 들어와서 살고 계시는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는 주택이에요. 정원은 요 정도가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요 앞에도 시금치며 상추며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상추가 배추만큼 이렇게 컸어요. 그래서 요 정도의 텃밭만 돼도 사실은 다 드시지를 못해서 상추가 이렇게 남아 돌거든요. 시금치도 다 못 드셔서 저렇게 꽃대를 다 잡고 있잖아요. 축대 사이사이에는 연산홍 꽃 펴서 너무 예쁘죠. 이게 이쪽하고 이 측면 쪽도 쭉 둘러서 연산홍이 아주 많이 폈더라고요. 태양광 삼 킬로미터가 되어 있으면 전기요금도 굉장히 많이 절약하실 수가 있고요. 이 주택은 지금 방향이 동향으로 되어 있어요. 약간 남쪽으로 꺾여 있어서 채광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여기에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 제 차를 앞으로 조금 더 빼면 뒤에 주차를 중복 주차해서 두 대 정도까지는 충분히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올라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꽃이 만발했죠. 여기 꽃봉오리 잔뜩 잡혀있는 꽃들도 있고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시멘트 타설되어 있는 이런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도로는 차 두 대가 충분히 교행할 수 있게끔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로 형성되어 있는 이곳으로 올라와서 맨 마지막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쪽에는 뒷집하고 경계에 따라서 여기 돌축대랑 저기 보강돌을 쌓아놔서 경계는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돌축대에 쌓아놓은 곳에도 연산홍 가득 심어져 있네요. 상수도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상수도 계량기 되어 있고요. 바로 뒷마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갈이 깔려 있고, 요 자갈 사이사이로 해서 꽃들이 올라와서 이렇게 꽃봉오리 잔뜩 잡혀 있거든요. 국화도 있고 이런 선인장들도 있고, 여기에는 마가렛들이 지금 꽃대를 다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해서 정화조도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보일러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기름 보일러가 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상수도가 되어 있어서 마당에 물 주실 때 이걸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데크를 쭉 해서 만들어 놓으셨고, 그 위쪽으로는 전부 펜스를 다 쳐주셨어요. 이렇게 펜스를 해놨을 때는 요 밑에가 임야가 뚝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높이가 좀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위험하지 않게 펜스로 다 마감을 해주셨어요. 이 집은 데크가 상당히 넓거든요. 지금 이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길게 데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화목 보일러가 되어 있어요. 화목 보일러도 놓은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화목 보일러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저쪽으로 해서 기름 보일러도 겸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나무를 좀 갖다 놓으시게 되면 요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뒷마당에도 조금 여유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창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창고에 이제 공구들이나 이렇게 보관할 것들을 수납을 해 놓을 수 있게끔 선반도 다 되어 있어서 이렇게 수납을 하시면 됩니다. 저 안까지 꽤 널찍한 공간이네요. 이쪽 앞쪽에도 데크가 굉장히 넓거든요. 그리고 우쪽으로는 다 렉산이 씌워져 있는 이렇게 큼지막한 데크가 있는데 여기에도 또 해놓으셨어요. 바다 전망 좀 보세요. 너무 기가 막힌 이런 전망을 보면서 이런 테이블도 있는데 이 view도요 너무 그림 같죠. 쭉쭉 뻗은 소나무들이 이렇게 울창하게 되어 있어요. 전망이 탁 트여 있는 이런 전망을 보시면서 여기서 식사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다 되는 시간이에요. 해가 조금 졌는데 그거를 감안해서 보시면 돼요. 지금 멀리 바다가 보이죠? 근데 카메라로는 어떻게 잡힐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바다고요. 여기 사이에서도 바다가 보이고요. 이쪽 사이로도 바다가 보입니다. 소나무 사이사이로 지금 바다가 다 보여서 이런 그림 같은 풍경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앞쪽에 집이 있지만 떨어져 있는 데다가 저 밑에 있기 때문에 시야가 전혀 가리지 않죠. 그래서 여기 테이블에서 아주 많이 사용하실 것 같고요. 이쪽에도 텃밭이 있어서 상추를 심어 놓으셨는데 이게 남아 돌아요. 조금 더 있으면 이제 갖가지 꽃들이 필 겁니다. 그래서 봉우리들이 다 잡혀 있는데 목수국도 지금 꽃봉우리가 다 잡힌 것 같고요. 이제 요런 연산홍을 비롯해서 꽃잔디 이러면서 이제 순차적으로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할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림 같은 전망이 가지고 있는 이런 주택인데 정원도 너무 예쁘죠. 데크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어서 조용하게 쉬시고 싶으면 여기 앉아서 쉬시기도 좋고, 요런 데는 자녀분들 오셨을 때 텐트를 쳐놓기도 하고, 여기에다 볼풀장 있죠. 큰 수영장, 풀장 하나 사서 여기다 물을 받아서 놔두면 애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서 저녁 때쯤 되면 그늘이 이렇게 집으로 해서 그늘이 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풀장 하나 조그맣게 해놓으면은 손주들 놀러 왔을 때 여기서 실컷 여름방학 때 물놀이하고 놀고, 또 산림욕처럼 이렇게 하면서 돗자리 하나 깔아놓고 식사도 하시고 이러면 어디 놀러 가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할머니네 집 놀러 왔는데 이런 공간이 있으면 너무 좋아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데크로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테이블이 갖춰져 있고요. 이렇게 올라오니까 바다 전망이 더 잘 보입니다. 조금 더 올라올수록 전망이 더 시원하게 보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렉산으로 해서 체양을 길게 빼놓으셨어요.
지금 현재는 더 비쌀 건데 예전에도 이거 하셨을 때 금액이 만만치 않게 들어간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널찍하게 렉산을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비나 눈을 다 피해줄 수 있고 그늘도 대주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데크가 굉장히 넓죠. 제가 예전에도 와봤는데 오늘 또 와보니까 와, 분위기 또 굉장히 다르네요. 해 지는 시각에 이렇게 바라보는 풍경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지금 바다가 물이 많이 썼어요. 조금 있으면 또 물이 잔뜩 들어와서 찰랑찰랑하고 또 햇빛 받으면 윤슬이 이렇게 반짝반짝 하면서 되게 예쁠 거거든요. 이게 또 시간마다 계절마다 바라보이는 풍경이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그런 즐거움도 크게 한몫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크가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데크 널찍하죠. 데크는 이쪽에 또 앞쪽에 저쪽 옆으로도 아주 널찍널찍하게 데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집 주변으로 해서는 흙을 안 밟고도 다 이렇게 데크만으로도 이동을 하실 수가 있네요. 그런데 이 데크를요, 오일스텐을 잘 칠해서 관리를 잘 해주셔서 지금 보니까 아주 굉장히 깨끗해요. 이미 몇 번을 오일스텐 칠하셔서 관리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쪽까지 전부 다 렉산 작업을 해줘서 체향이 길게 나와 있죠. 그래서 차를 이렇게 세우시고 바로 올라오시면 비도 눈도 안 맞게 이렇게 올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여기가 현관입니다. 왼쪽으로 해서 네짝 신발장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돌아가면서 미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 요런 방충망이 되어 있어서 요즘 같은 계절에는 요 방충망만 해놓고 생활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요렇게 실내가 보입니다. 바로 오른쪽으로 거실이고요. 거실 뒤쪽으로 해서 안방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해서 주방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돌아가면서 화장실이 있고 현관 왼쪽으로 해서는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고요. 이 층에 다락방이 있어요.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굉장히 널찍하죠. 삼십 평형에 맞게 널찍한 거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왼쪽으로 해서 사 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렇게 하고도 여유가 남아서 저 안쪽에 반신욕기를 놓으셨어요. 저 찜질하는 반신욕기를 놓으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반신욕기도 놓으실 수 있고 아니면 안마의자 같은 게 있으시면 안마의자도 놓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신욕기랑 사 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그 정도 공간이 나오고요. 맞은편 쪽으로는 텔레비전을 놓으셨는데 장까지 해서 넉넉하게 이렇게 놓으셨어요. 그리고 뒤쪽으로 해서는 저렇게 창문이 되어 있는데요. 창문이 채광창이에요. 픽스창으로 되어 있어서 열리지는 않습니다. 한옥 스타일의 창문으로 이렇게 모양창을 내주셨는데 이거는 열리지만 바깥쪽에 유리창이 하나가 픽스창으로 되어 있어요. 열리지 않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큰 티비를 놓으시고도 여유 공간이 충분히 되어 있어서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실은 상당히 넓은 면적이고요. 그리고 창문이 개방감이 좋아요. 그리고 전망이 아주 일품이라서 창문을 이렇게 열고 보시면 전망을 보세요. 지금 바다 전망이 아까 데크에서 보이는 그 전망이 그대로 보이시죠? 이 소나무까지 아주 그림 같은 이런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집이 아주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하셔서 집이 사용감이 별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게 이천십팔 년에 지어진 거를 감안하고 보시면 되고요. 층고는 박공 모양으로 해서 조금 높게 되어 있죠. 주방 쪽으로도 식탁을 놓으셔도 되는데 여기에다가 식탁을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 여기서 식사하시면서 이렇게 전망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꽤 괜찮은 식탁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해서 일 층에서는 작은 방이에요. 그렇지만 그렇게 작지는 않죠. 창문도 잘 되어 있고요. 저쪽에 침대 놓으시고 책상이나 화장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그 옆으로 해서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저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 세면대, 변기 다 갖춰져 있고 거울로 된 장까지 되어 있고요. 창문도 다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도요, 꽤 공간이 돼서 지금 이렇게 돌침대를 놓으셨잖아요. 이거는 일 인용 침대긴 해요. 남는 공간을 보세요. 굉장히 널찍하게 남아있죠. 그래서 더블 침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뭐 책상이나 화장대, 텔레비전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돼요. 저쪽에도 이 인 테이블도 저렇게 놓으셨고 충분하게 공간이 되죠. 그리고 안방 유리창도 이렇게 개방감이 시원합니다. 거실창처럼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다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저렇게 바다가 다 보이죠? 양쪽으로 소나무까지 이런 전망은 어디에서 이렇게 바라봐도 너무 좋은 것 같으네요. 그래서 안방도 전망 잘 보이라고 이렇게 큼지막하게 창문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에요.
안방 화장실은 욕조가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 욕조가 있고요. 창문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되어 있고 거울로 된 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 화장실도 작지 않아요. 욕조까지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안방 화장실도 꽤 크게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이 널찍한 공간이 나와요. 저 안쪽으로 해서 다용도실도 있고요. 지금 여기는 원래는 기역자 싱크대였는데 여기에다 아일랜드 식탁도 놓으셨죠. 그래서 혼자 식사하시거나 그럴 때는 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그냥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충분하게 작업하실 수 있는 싱크대 면적이 충분히 나오죠. 그리고 저쪽에 냉장고 장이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냉장고 하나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어서 두 분이 식사하셔도 사실은 여기서 드시면 되고요. 자녀분들 오셨을 때는 이 식탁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는데 이천십팔 년식이지만 사용감 별로 없어서 깨끗하고요. 후드까지 다 갖춰져 있고 창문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분이 있어서요. 이런 데다가 밥통이며 이런 요리할 수 있는 이런 가전제품들 있죠. 상당히 많은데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고요. 여기 보시면 다용도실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딱 만들어져 있고요. 나머지 공간에는 필요한 물품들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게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바깥으로 창문도 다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다락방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굉장히 안정적인 계단이 되어 있어요. 중간에 보니까 여기에 김치냉장고를 놓으셨습니다. 계단 중간에. 그래서 계단이 조금 좁아졌는데 그래도 사람이 다닐 수는 있어요. 여기에 또 창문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게끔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남자분들도 서서 다닐 수 있는 그런 높이가 되는 굉장히 널찍한 다락방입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 꽤 넉넉하죠. 침대도 들어갈 것 같고요. 충분히 수납하시는데 좁지 않은 그런 방이에요. 그리고 창문이 숲 쪽으로도 나 있고 바다 쪽으로도 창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전망이 좋죠. 이렇게 열리는 창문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창문 다 열어놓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가 전기 패널이에요. 그래서 전기 패널만 꽂으면 바로 따뜻해지기 때문에 손자 손녀들이 오셨을 때 여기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죠? 그래서 여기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다락방이 갖춰져 있습니다. 다 보여드렸네요. 지금 방이 다락방까지 포함해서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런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는 이 대지만은 이백팔 평이고 도로 지분을 따로 나중에 이전할 때는 도로 지분까지 가지고 올 겁니다. 보존관리 지역에 목구조로 이천십팔 년에 삼십 평을 지었어요. 바다 전망이 이렇게 보이고 주변으로는 산림욕 할 수 있게끔 이런 소나무 쭉쭉 뻗은 이런 소나무들이 있는 이런 멋진 데크를 가지고 있는 주택이에요. 태안 읍내에서는 차로 십 분, 그리고 해수욕장이나 항도 다 차로 십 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입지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 태안은 어디를 가시든지 외진 곳은 없어요. 이곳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에도 다 외지분들이 들어와서 살고 계시는 전원주택 아니지만 많은 이웃들이 붙어 있지 않아서 조용하게 이렇게 한적하게 사실 수 있는 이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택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